범적이 형은 나무.
저기 내가 내가 들으는 소리는 거기서 날아왔어. 저 어디야? 그 scav scav 뭐야, 공룡 탈출구 쪽? 그쪽 근처에서 날아왔어.
음.
아, 오케이.
어, 나이스.
와, 나이스.
나이스.
좋았다고요.
하나 찍어. 아니, 날아올 각이 거기밖에 없.
저희 물방 쪽 진입했어요.
그러니까 K 창고 뭐 소리 난 것 같은데 방금?
네, 없어요.
네, 저희 물, 비숍에서 물방으로 내려왔어요.
오케이.
좀 찍을게.
충무스카 가봐야겠다.
사무실 클, 끝방도 클, 지하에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.
문 찍으러 다니는.
아. <clears throat>
뭐야?
더 있었는데?
나이스.
에스브이티
케이에스.
Got a hit! I'm hurt!
아, 그 날먹풍 나와가지고 그냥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근데 렙 낮을 땐 어쩔 수 없긴 해요. 네, 렙 높은 애들도 쓰는 게 문제지.
어디 보자.
와우, 라파 총소리 개찰지 이거.
블랙폰 블랙비전. 아, 괜찮은데. 블랙폰.